상어야, 경쟁전 하자.
응? 응. 주커드?
어, 스팀으로.
왜?
그 어차피 경쟁전 킬내기 많이 하잖아. 솔직히 연습 겸 하는 거지.
응. 그래.
일반전 하면 폼 떨어져.
우리 둘이서 남아있다 생각하고?
어. 야, 뭐야? 1인칭이야? 1인칭인데?
아, 잣됐다. 왜 1인칭 한 거야? 어쩐지 언랭이더라.
<laughs> 너 1인칭 할 줄 알아?
어, 나 1인칭 잘해. 나 채민이 1인칭 이겼어.
아, 진짜로? 학교 가자. 빨리 옆하고 끝내자. 와, 1인칭 존나 오랜만에 한다. 아, 1인칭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? 1인칭 간만에 하니까 설레네.
우리 개 처맞고 병 느끼고 나갈 듯?
어, 그럴 것 같아. 기다려봐. 아파트 가자.
응.
꺾어, 꺾어. 내 아파트 1층으로 와.
옥상에도 있어. 가죠?
아니? 여기 있던 애 넘어갔어. 옆 아파트로.
응.
호호 호호.
<laughs> 반대로 가던지. 어, 내한테 오지 말고. 새벽에.
아이 씨발 얍삽이 새끼. 내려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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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
응.
잘한다 너.
응.
캐리해버리네 그냥. 와, 근데 애들이 너무 없는데?
그러게. 보인다. 얘 말고 더 있었는데.
쉽다 오랜만에 해도. 확실히 1인칭 짬밥이 있으니.
씨? 잠깐만. 한다.
무적 좀 세웠다.
응.
지금 내 핑에 있어.
연막 안에.
한 대 더. 응.
쉽다. 쉬워 그냥. 가자 가자 가자.
응.
너 차 있어?
응.
1번으로 와 1번.
응.
와 근데 이 정도 수준이면 프로들 연습 안, 아 배치라서 그런가?
<clears throat> 어, 배치라서 그럴걸? 원래 개빡세.
이 정도 수준이면 거의 진짜 프로들 연습 안 돼.
그러면 학살하고 다녔지.
상호야 너 이거 몰래 건너볼래? 이쪽으로?
글로? 응. 누구 잡게? 2번?
아니 여기 건너 애들. 쟤네 잡으면 우리 그냥 치킨이거든?
어, 내 쪽에서 보이는 애들 없는데? 나한테 안 보이는 각인가?
하나 뛰어내려온다. 얘네 다 건넌 거 같아. 물 차 타고.
보이는 게 없어.
응, 내 쪽으로 와.
쟤 빼고 다 건너갔나 보다. 밑에서 싸우고. 응.
얘네 둘기절이거든. 저 스르륵이 라스트.
하나다. 네이트.
1인칭은 안 돼. 이 전프로인데 아무리 그래도
<laughs>
쉽다. 쉬워. 1인칭 확실히.
뭐라고?
1인칭은 쉬워. 3인칭 해야 돼. 3인칭.
얼랭이니까 그렇지.
아 이거는 저 마스터 구간 가도 똑같아.